아무도 김혜경 여사가 들고 있는 핸드백이 그녀의 진짜 모습을 완전히 드러냈다는 사실을 눈치채지 못했다. 최근 한 행사 현장에서 김혜경 여사의 손에 든 가방이 모든 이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동안 그녀는 공식 석상에 핸드백을 들고 나온 적이 없어 검소하다는 칭찬을 받았는데 퍼스트레이디가 되자마자 달라진 모습을 보이자 일부 사람들은 그녀의 본 모습이 드러난 게 아니냐며 의심하기도 했다. 하지만 사실은 전혀 다르다. 그녀가 들고 있던 이 로고 하나 없는 핸드백은 국내 독립 디자이너 브랜드 제품으로 명품 브랜드 가격의 10분의 1 수준에 불과하다. 김혜경 여사는 이를 통해 퍼스트레이디라는 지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서민적인 삶의 태도를 유지하고 있으며 명품을 자주 들고 다니며 과시하던 전임 퍼스트레이디 김건희 여사와는 뚜렷한 대조를 이루고 있다. 또한 국산 핸드백을 선택해 행사에 참석한 것은 국내 패션 산업을 지원하고 한국 문화를 은근하고도 우아한 방식으로 세계에 알리는 데 기여하는 행보이기도 하다. 김건희와 김혜경 중